안녕하세요. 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도 옥천군 청성면 소재 작은 토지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전체 면적이 159평이고 지목이 대지입니다. 지금 마을 입구 여기 한 15호에서 한 20호 정도 되는데 마을 입구 옆에 한쪽 가장자리에 있는 지금 풀나 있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목이 대지고요. 그리고 지금 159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집 한 채 지으면 딱 좋을 그런 면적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네모 반듯합니다. 지금은 나대지 상태인데 뭐라도 좀 심으면 좋은데 지금 풀만 가득하네요. 마을 한쪽으로 이렇게 한적하니 있어서 작은 집 한 채 짓고 이렇게 시골 생활 하시기에는 괜찮아 보여서 이렇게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외지인들 주택들이 보이고요. 완전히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이고 계획관리지역. 옆으로도 밭이 있는데 경계는 여기 보이는 여기까지고요. 시골 마을이면서도 평화로우면서도 뭐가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곳에 있는 옛날 집터입니다. 저 보이는 저기도 보시면은 외지인들 주택도 보이고 그러는데, 이 동네가 원체 마을이 좀 큽니다. 크고 또 덤성덤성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집들이. 그래서 외지분들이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저도 여기에 몇 채를 집도 사드리고 땅도 사드렸는데 아주 좋습니다. 외지인들한테도 이렇게 반감이라든가 서로 분쟁도 없고요. 참 좋습니다. 159평 계획관리지역, 집 한 채 지으면 아주 좋을 그런 위치입니다. 혐오시설은 저 바깥에는 있는데 요 근방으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집들도 덤성덤성 있어가지고 답답하지 않고요. 앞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또랑물도 있고, 물소리도 아직 물소리 들리고 개소리도 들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 보시면 넓습니다. 넓고, 그래서 집 한 채 지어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컨 하우스나 아니면 시골에 뭐 큰 땅 필요 없으시면 요런 땅 하나 사가지고 집 한 채, 작은 집 한 채 짓고 시골 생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평화로운 마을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옛날 집터 자리 159평. 그리고 면 소재지는 여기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고요. 옥천읍은 한 35분 정도. 그리고 가까이는 보은읍이 있습니다. 보은읍은 한 20분 정도면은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보은 IC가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참고로 이 주변에는, 주변 산들에는 고사리가 그렇게 많이 난답니다. 그래서 봄만 되면은 주민들이 고사리 꺾으러 산으로 많이 가신다고 하시네요.